안녕하세요, 호선생입니다. 오늘 내일은 저의 출퇴근 주행을 가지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회생제동 1단계와 3단계가 연비 차이가 있는가 테스트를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항상 1단계만 사용하는데요. 물리적으로 1단계나 3단계나 제동 속도로 보면 연비가 똑같다고 생각을 하는데 테스트를 통해 확실히 알아보겠습니다. 저의 출근과 퇴근 각각 40km 정도 되고요. 원래 스마트 크루즈로 달립니다만 테스트를 위해 순수 운전으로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오늘은 3단계로 세팅했고 계기판에는 주행거리와 연비가 표시되게 해보겠습니다. 네, 세팅 완료했고요. 에코 모드입니다. 그리고 에어컨은 23도 오토로 세팅해놨습니다. 예, 출근 회사에 도착했고 거리 40.7km, 시간 50분, 연비는 6km가 나왔습니다. 드디어 퇴근입니다. 퇴근도 마찬가지로 3단계로 주행해보고 내일 똑같은 방식으로 회생제동 1단계 테스트해보겠습니다. 주행속도는 항상 같은 길이고 제가 밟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거의 일정하게 운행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기차 수요가 다시 늘고 있는 상황이라며 중국 기업들도 유럽 진출을 가속화하는 가운데 국내 배터리 업체들은 R&D 강화와 생산 능력 확대로 경쟁력 확보에 나설 것.
예, 퇴근 완료했고요. <clears throat> 거리 40.8km, 연비 6.0km, 똑같이 6km가 나왔네요. 내일은 1단계로 출근 퇴근 해보겠습니다. 예, 오늘은 2일차 회생제동 1단계로 핸들을 켜주고 회생제동을 1단계로 변경했습니다.
예, 2일차 회생제동 1단계 거리 40.7km 운행했고 연비는 5.8km가 나왔네요. 회생제동 1단계 퇴근 완료했고요. 지하 주차장이 아닌 지상 주차장으로 와가지고 41.2km가 되었고 연비는 6.6km로 되게 잘 나왔습니다. 에어컨은 오토 23도 그대로 해놨고요. 아마 오늘 비가 와가지고 에어컨이 약하게 틀어져서 그런 것 같습니다. 또 테스트 해봐야겠네요. 예, 오늘도 야간 출근 첫날 회생제동 3단계로 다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회생제동 3단계 2차 테스트 시작하겠습니다. 네, 회생제동 3단계 2차 테스트 거리 40.8km, 연비 6.2km 나왔습니다. 회생제동 1단계 2회차 출근입니다.
오늘 최고 기온은 33도입니다.
예, 회생제동 1단계 마지막 테스트입니다. 예, 거리는 41.1km, 연비는 6.3km 나왔습니다. 지상주차장으로 오니까 거리가 좀 더 나오네요. 네, 평균 연비는 3단계 5.975, 1단계 6.275가 나왔습니다. 주행 속도는 거의 80km에서 110km 사이로 주행했고 평균 연비는 5% 정도 차이가 발생했습니다. 아무래도 고속주행에서는 1단계가 좀 더 유리하다고 생각됩니다. 크게 유의미한 연비 차이는 아니라고 생각되어 좀 더 긴 테스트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